음, 어쩔. 와, 이 새끼. 음. 들어와 보센. 어. 들어와 보센. 헛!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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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 아! 아, 거기 두면! 오케이! 아, 이세도 같은 녀석! 잘 둔다는 뜻이죠? 아이씨!
루스.
레디. 이 새끼 족밥인데, 진짜.
게임
뒤졌다, 어. 아, 이런 개, 씨발, 진짜! 아, 그러지 마라. 예? <laughs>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깜짝아. 꺼져. 좋아, 먹어주고. 어. 어, 어. 얌 살짝 먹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와, 맨! 이 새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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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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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가 이상해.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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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좋아, 예. <laughs> 휴전? <laughs> 휴지가 아니고? 킥킥킥 수법이야. 아이씨. 아, 이긴 건데, 아! 이긴 건데, 아. 여러분, 쟤를 잡아서 고블린은 아이템을 뺏어 먹어줘야죠, 여러분. 휴전은 무슨 휴전이야, 퓨전도 아니고. 아무튼 드로우에서 퓨전했다. 뒤졌다, 팡랜드다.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 팡랜드다, 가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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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먹어줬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키키스, 키키스, 응, 키키스.
오씨. <laughs> 수고벼. 와, 맨! 맨! 나가라. Adiós. 다음 들어와. 다음 들어와. 진수의 셧다운. 저 새끼는 어떤 새끼야? 아, 이 새끼는 뭔 색, 뭔, 뭔 색이세요, 에? 머독아. 엉. 나 너무 고여서. 얼굴이? 정화됐어. 네 얼굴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아이템 다 먹었죠, 예. 와, 해자크! 나 바늘 두 개다. 어. 여기 있죠, 여기? 예. 뭐, 게임 끝났죠, 예. 와! 다음! 시시하구나. 셧다운아. 바로 셧다 내린다. <laughs> 바로 샷다다, 어? 바로 샷다 내렸다. 다음. 양말 도둑. 어우야. 나도 도둑 되고 싶, 가자, 예. 처발리고 싶지. 당장 들어와라. Let's go! 좋아. 응, 내 거야. <laughs> 응, 그건 내, 그것도 내 거야. 어우씨. 아! 개, 개씨. <laughs> 내려가! 어, 그렇지. 오케이. 내려가! 어. 좋아, 좋아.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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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치기 무엇? 와, 걸치기 무엇? 좋아. 방금 고인 무빙에서 고인 무빙. 아! 아! 어, 뭐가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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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아! 한번 봐줘. 아, 뒤졌다, 진짜.
루.
도둑아, 넌 죽었어. 감히 내 양말을 훔쳐가? 변태 새끼. 근데 그건 그, 그 나름대로 흥분돼. 가자. 예. 양말 하나만 줘. 뒤졌다. 레디 박아.
게임.
수고. <laughs> 꺼져! 아! <laughs> 꺼지라고야. 아, 아이템이 왜 벌써 있냐고! 아씨. 성질 봐라. 됐어. 인성이란 채팅을 늦게 쓴 죄지. 어.
응! 으! 으! 와, 빨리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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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와! 키키스, 키키스? 좋아. 와, 저 너무 고였는데, 얘? 가지마! 와! 야, 핵 고였어! 야! 야, 핵 고였어! 와, 너무 고였잖아! 야! 아, 말도 안 되게 고였잖아! 와, 이건 진짜 무슨, 이건 무슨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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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수담이, 아, 뭐야, 아무튼 저기. 음. 나가. <laughs> 나가, 애새끼들아. 제발, 계급, 제발 부캐로 들어와, 부캐. 어? 제발 부캐로 들어오세요. 뭐, 재밌겠다. 가자. 아, 뭐, 요포, 뭐, 요포처럼 해놨냐, 저거 옷을. 좋아. 저 뭐야, 애새끼 저거, 어린이 뭐야. 어. 그렇지. 와. 잘해. 와, 아이템 스무스하게 먹는 거 봐봐. 와. 나도 고였나? 어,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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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다행이다, 아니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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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따따따따, 오케이, 먹어주고. 좋아, 좋아. 이속만, 이속만. 그렇지. 냠냠. <laughs> 기분 나쁘세요? <laughs> 어, 이속 느려, 이속 느려. 이거는 싸움에 이겼죠? 예. 개발났죠, 싸움에서. 이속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피지컬이. 예, 예. 뭐, 끝났다 보시면 됩니다. 수고링. 예. 끝났죠, 뭐. 아, 오케이. 어, 이속도 추가되었죠? 넌 수고죠? 예, 바이죠? 바이는 바, 바보죠? 예. 가볍게 딱 피하면서 해주죠? 놀랐죠? 어리, 어릿하죠? 어리, 어리, 어리버리, 어리벙벙하죠? 와! 대박! 아이템 빼라니까요! 야, 진짜 미쳤다. 저 계급 떼고 아이템 쓰고 싶나? 응출, 응, 응출, 아, 응출. 여러분, 솔직히 저 아이템 빨 씹어줬죠? 와, 뭐 아이템이 아니야. 아이템 쳐해놓고 진짜 어이가 없네. 너나 빼라고? 나는 패시브야, 임마!
게임
키키 개차발라드림. 음, 왜? 뭐 니코 하고 있어. 예. 니코가 석잔이야? 예. 음. 아 진짜? 안타깝지만 팀전을 하지 않는다. 왜냐면은 팀전 하면은 내가 활약을 못해. 음, 들어오고 싶으면 니들이 빨리 들어와. 그거뿐이다. 나랑 게임하고 싶어? 아주 고맙다 그 마음은. 하지만 들어오려면 니들이 들어와라. 어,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건 그래요. 예? <laughs> 뭐라고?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새끼 뭐야? 왜 탱크 몰고 왔어? 뭐야? 아니, 왜 뚫려있어? 미친. 잠깐만. 아! 어, 잠만. 휴전. 휴전, 휴전. 잠시. 잠시. 아, 제발. 어, 씨발, 일로와. 뭐 어쩌고 싶어, 어쩌고 싶어. 어? 리, 리, 병삼아. 리해. 아, 기돌. <laughs> 기돌. 음, 음, 유후. 형 왔다. 고. <laughs> 다물어! 고인물이 뭐예요? 썩었다는 뜻입니다. 그 뜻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려면은 얘가 필요한데 지금 참 바빠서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 검색하시던가요? 예. 제발 빨리 이거 탱크 나오면 돼. 탱크 나오면 바로 이제 게임 수고비비다. 음, 또 던져서 와우 맨! 아, 저건 내 건데. 아, 아, no no. 아, 이 새끼 진짜 개같네 진짜. 아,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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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음메 씨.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수발람이 어쩔 건데? 어쩔? 아, 이호 이호. 와, 진짜 쉽고다 쉽고. 야, 구정물 나가라. 야, 너무 구정물이잖아. 걸치기 봐봐. 와, 야, 우와, 걸치기 너무하다. 어? 이거 구정물이잖아. 아, 하필.
음, 음. <laughs> 캐피가 얘들아 파워가 세냐? 파워? 그러네. 어이 씨발! 어 씨발! 그렇지. 아, 쓰면 안 되죠, 여기서. 예. 걱정마, 이겼어. 이겼어, 맨! 맨! 좋아. 목숨 두 개죠? 이건 여러분은 중앙에 있는 이걸 누가 빨리 터트리냐가 중요해. 그렇죠. 뭐 게임 끝났죠? 터졌죠라고 볼 수 있죠? 이겼죠? 예, 발랐죠? 다음. 허접스럽. 아. 아! 아. 아, 나 저 새끼 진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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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됐다. 수고 비읍이다, 일로와. <laughs> 일로 오세요! 어! 어! 아! 아, 아, 제발! 뿅! <laughs> 뭘 볼렁볼렁이야. 니 대가리 볼렁볼렁? 어, 어떻게 이겨, 이거를? 터지는 순서를 기억. 아. <laughs> 씨발, 잠깐만. 아. 아, 어떻게 건너가. 개같네, 진짜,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도 고였네, 뭐야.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고인물 새끼들, 진짜. 와! 와! 아, 아, 아. 나가, 씨. 아! 와, 아이디어가 무슨, 어디, 뭐, 상당히, 아재아재하네요. <laughs> 상당히 아재, 어, 이거 해볼까, 볼라? 땅 따먹기 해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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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거 왜 땅 안 먹어지냐, 야. 어, 땅, 아, 씨발! 아, 씨발! 야, 땅, 땅. <laughs> 이거 땅 안 먹어져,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어우씨. 아, 가세요 가세요. 됐다! 아이 씨발! 좋아 좋아. 저 아저씨 할 줄 모른다. 좋아. 어? 어? 어. 아, 가세요 가세요. 좋아. 이거 이거 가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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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아이, 뭔 진짜 박쥐 개새끼 저거 진짜. 아유. 어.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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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진짜 박쥐 진짜 개새끼 진짜 저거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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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렇지. 와우. 시원해. 잘가. <laughs> 이겼죠 이거는. 아, 너무 춥다. 꽃피는 산골 가서 먹어라 전골. 어? 아, 깨부수기 전에 나가라 두개골. 인기로도 가자. 아우, 가자. 저, 어, 아 그래? 킥킥? 나도, 에. 나도, 니도? 나도? 윷! 가자. 예? 예? 피해, 피해! 그렇지, 맨! 어여여. 어! 오, 다행이다. 이 정교, 전이랑 비빔밥하고 개맛있겠다. 할자가 일로와. 추르르르르. 추르춥스, 추르춥스. 이 새끼 뭐야. 추르춥스, 추르춥스. 추르르릅스, 추르르르르르릅스. 이 새끼 왜 공격 안 하고 피하기만 해. 추르르르르르르르르 추르 추르르르르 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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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르 그만 추르 추르. <laughs> 호문클루스 뿅! 뭘 비겨. 크하하 켜켜켜 켜켜켜켜켜켜켜켜 댐. 뜯어 반에서 따수고 고였다 뉴뉴. 함 더? 그래, 함 더 해주지. 아주 허접한 친구가 드니까 좀 갖고 좀 놀겠습니다. 예. 갖고 좀 놀죠? 음. 그렇지. 엿보기! 아우야, 다 보이잖아! 오지마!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그렇지. 어우야, 또 다. 어, 이 새끼. 하는 거 봐라, 어? 무섭지? 아이씨! 왜 이렇게 빨라? 안 돼, 다쳐봐, 야. 어, 아, 개어이없네? 야, 이 새끼 반수도 뭐야? 어? 반수도 뭐냐고! 아, 안 봐줍니다. 저 실력 해체합니다. 다시. 어, 어, 음. 실력 해체합니다. 음, 내 거야, 냠냠. 그렇지. 아, 저 먹어야 됐는데. 아, 욕심이 큰 화를 낼 뻔했구만. 제발 해적! 이런 씨! 기달. 니마, 발사 이즈가 좋아. 채팅으로 하고, 오, 수고비야! 응, 죽어. 아, 왜 안 죽어? 아하. 아, 미친, 뭐야! 아! 아!
루스.
뭘 커요? 넌 뒤졌어. 넌 핵청정수인데 봐준 거다. 씨 빠졌다 내가. 됐어, 암살하고 온다. <laughs> 꿍깍! 뭘 오야, 얘 왜, 왜 저래? 그래, 아이! 어, 어, 오! 아, 이 새끼 잘한, 이 새끼 잘한다. 이 새끼 잘하는 친구야. <laughs> 이 새끼 잘하는 친구야. 방금 봤잖아, 여러분들. 어? 해적, 에이씨! 얘 잘하는 친구야. 아, 얘 잘한다니까? 일단 갔다 와, 어. 아이템 파밍해. 그렇지. 냄새가 나. 이 친구 고, 고, 고인이야, 고인.
아! <laughs> 아, 이 새! 오라라, 따따따따. <laughs> 음, 쳐주고, 어, 딱 해주면서. 오케이. 일단 희망은 이거다. 오! 킥킥! 어, 이겼다! 이겼다. 쟤가 먼저, 쟤가 먼저 잠수야. 오케이! 너, 너 오해마. 잘하는 거 아님. 아니야, 이런 부류들이 진짜 자기가 잘하는 줄 안다고, 여러분들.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야. 이런 게 잘하는 줄 알아, 본인들이. 이게 제일 극혐, 극혐. 흉흉, 이게 그냥 뽀록인데, 뽀록인지 모르는 이런 부류들. 게임 끝났죠? 참교육 갑니다. <laughs> 딸꾹질이에요, 예. 참교육 갑니다. 와. 아, 뭐 끝났죠, 뭐. 예. 음, 동단바퀴. 아, 맞죠, 맞죠? 예. 맨! 뭐야. <laughs> 그렇죠. 빨리, 빨리, 이거 빨리. 아니. 아! 그렇지. 아니, 이게, 아, 이런, 진짜. 아, 너무 귀엽다니까, 나. 아. 저 못하게 해야, 저 못하게 해야 돼. 그렇지. 다음. 다음. 음, 뭐야. 나 속도 개빠르죠. 예. 좋아. 아, 왜, 왜 안 나와? 음, 끝났죠? 아! 킥! 호! 하! 아니야? 이게 진정한 실력이야. 나를 희생하면서 동기어진 한다 했지만 우리 팀엔 도사가 있었지. 아까워? 음. 실력 쌓고 나중에 이십 년 뒤에 와. 개발났네. 아. 바늘 있는데 안 쓰고 봐주네. 뭔 소리야. 쟤 바늘 내가 빼랬어. 바늘 다 쓴 거겠지. 하도 쓰니까. 바늘 하도 쓰니까 뺀 거겠지. 야, 이 대이 팀장 가자. 이 대이 고고. 맵 보자, 맵. 잘해라.
조지자. <laughs> 아, 저 새끼 계급부터 싸가지가 없네 진짜. 야, 조지자. 얘들아, 뚝까해! 뚝까해! 계급수부터 쓰레기잖아. 어? 계급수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 야, 그리고 뭐하도 짜 새끼야. 닉네임이랑 아이템 빼라니까 새끼야. 내가 들어가 매연. <laughs> 꺼, 꺼져라. 야, 잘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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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디해. 곡을 벗어라. <laughs> 곡을 벗어. 아, 나 벗었네? 아, 뭐야! <laughs> 빨리 벗어야지. 아이씨. 자, 이제 let's do it. 가자, 키호야! 가자! 허, 허히히. 허히히, 예. 아, 키호야. 인공호흡 구다사이. <laughs> 인공호흡 구다사. 키호야. 아, 안 돼! 어, 그렇지. 내 거야! 그렇, 어, 네 거야. <laughs> 키호야, 비켜. 어. 음, 딱 해주고, 빠져주고, 바로 차주고, 위로 올려줘. 센스 무엇? 와, 그러면서 위로 먹어주고 하시면 이렇게 싸줘. 딱 가는 척 하면서, 야, 야, 써줘. 그렇지. 이러면서 걸쳐주고, 와우. 어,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어, 얘가 나 죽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어, 씨. 그렇지. 이런 하나하나 센 거 먹어줘. 일부러 한번 떨고, 예, 하면서 딱 해주고, 빠져. 이 한 방이 강력한 한 방이야. 신의 한 수 좋았다. 이세돌의 신의 한 수였다, 진짜. 내 거야. 음. 키호야! 와, 살린 거 봐, 저거. 와우. 봤냐? 키호야! 그렇지! 어. 어, 나 하나밖에 없어, 근데. 그래, 다음! 와우! <laughs> 샷! <laughs> 아니야? 이게 천하팀이야, 천하팀, 어? 그렇지. 음, 너, 너 먹어. <laughs> 응, 너 먹어, 너 먹어. 우리 이 대 일, 응, 우리 이 대 일, 응, 우린 이 대 일. 또 돼! 어! 딱! 딱! 저 우주선 먹지 마. 우주선만큼은 먹으면 안 돼! 우주선은 입에도 담아도 안 돼! 키오야. 어, 그렇지, 어! 그거다. 그거다.
그래, 그래. 오십 초 오십. 어. 야, 옛날에 옷게임에 리그 같은 거 있지 않았냐, 이거? 옛날에 게레포트랑 건즈랑 있었는데. 하... 이겨, 이겨, 키워야, 이겨! 그렇지. 와, 잘해, 잘해.
루.
뭐해? 뭐, 뭐해? 뭐해? <clears throat> 어쩔 수가 없구나. 아, 일 미터 들어와. 일 미터야. <laughs> 가자!
게임 스타트!
<laughs> 뭘 킥이야, 임마. 이 대가리 하얗게 꺼잡을라니까. 킥킥. <laughs> 몰랐냐? 킥킥스. <laughs> 아, 몰랐냐? 냐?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살려. 아, 차 살. 어, 아, 휴. 어. <laughs> 쟤 갇혔다. <laughs> 저기에 유령 나타났어. <laughs> 저기에 유령 나타나서 죽었어. 나가. <laughs> 일로와. 일로 콤.
게임.
아, 일로 오라고! <laughs> 미친아. 아, 미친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뚜뚜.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우리 먼저 팀하자, 일단은. 우린 서로 팀이야. We are team, not competition, man. 뒤통수면.